저는 올해 일흔세 살 김영숙입니다. 휴대폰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사람, 네, 저예요. 그날 또 손주 민재가 놀러 왔습니다. 할머니, 사진 좀 보여주세요. 저는 자신 있게 카톡을 열었는데 사진이 다 거꾸로 돼 있더군요. 아이고, 이게 다 왜 거꾸로 있어? 민재는 한숨을 쉬며 화면을 몇 번 탭하더니 금세 사진이 똑바로 섰습니다. 할머니, 이거도 몰라요? 그 말이 뭐라고 갑자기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마트에서는 더 큰 굴욕을 당했습니다. 멤버십 앱 찍으시면 할인됩니다. 그게 뭐예요? 여기 큐알코드 찍으시면 돼요. 저는 카메라를 켜서 큐알코드를 찍었는데 갑자기 화면에 제 얼굴이 크게 나오더군요. 옆에 있던 고등학생이 킥킥 웃으며 그거 셀카 모드예요, 할머니? 그 웃음소리가 하루 종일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병원 예약도 한 번 망쳤습니다. 아들이 엄마 앱으로 예약하세요 해서 눌렀는데 그만 다른 지점에 예약을 해버린 겁니다. 병원에 가니 직원이 여긴 아니세요라고 말하더군요. 그 순간 주변 대기실 사람들이 저를 쳐다보는 것 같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구청에 민원 처리를 하러 갔을 때였습니다. 직원이 휴대폰에 카톡 들어가시면 정부이십사 링크 보내드릴게요 하더군요. 저는 허겁지겁 카톡을 열었는데 그만 실수로 예전에 주고받은 가족 단체방을 눌러버렸습니다. 그 안에는 어제 찍은 머리 안 감은 제 셀카가 그대로 보이는 상태였죠. 직원이 어머니, 방금 사진은 지우셔도 돼요 하며 웃는데 제 얼굴이 그 사진만큼이나 빨개졌습니다. 집에 돌아와 부엌에 앉으니 마음 한구석이 푹 꺼졌습니다. 전화랑 문자만 잘하면 됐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젠 스마트폰 하나 못 다룬다고 남들 앞에서 이렇게 작아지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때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살 순 없다. 나도 배워야 한다. 동네 게시판에서 스마트폰 무료 교육 안내문을 발견했을 때 반가움과 동시에 걱정이 몰려왔습니다. 내가 가면 다 나보다 잘하면 어쩌지? 혹시 나만 바보 같아 보이면? 그래도 용기 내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첫날 교실에 들어서니 스무 명쯤 되는 분들이 이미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강사가 말했습니다. 우선 카메라 앱을 켜볼까요? 저는 눌렀는데 갑자기 동영상이 켜져서 제 얼굴이 화면 가득 나왔습니다. 옆자리 아주머니가 웃음을 참으며 알려줬습니다. 언니, 이거 사진 모드로 바꿔요. 그 순간, 아, 시작부터 민망하네 싶었습니다. 수업 중간 앱 설치 실습을 했습니다. 큐알코드를 비추라는 강사의 말에 저는 화면을 확대하려고 손가락으로 벌렸는데 그만 카메라가 꺼지고 홈 화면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강사가 와서 다시 켜주는데 뒤에서 다른 어르신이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분은 초보 중에 초보네. 웃음이 났다가도 속으론 조금 서러웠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집에 돌아와 하루 삼십 분씩 연습했습니다. 카톡에 이모티콘 보내기, 사진에 글씨 넣기, 앱에서 쿠폰 받기까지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가족 모임에서 며느리가 어머니 사진 좀 찍어주세요 하더군요. 예전엔 손가락이 화면에 걸쳐서 사진이 흐릿하게 나오기 일쑤였지만 이번엔 구도를 잡고 밝기까지 조절해 멋지게 찍었습니다. 사진을 본 며느리가 우와, 너무 잘 찍으셨다 하니 아들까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그동안 당했던 민망한 순간들이 한꺼번에 사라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스마트폰 수업을 들은 지 두 달쯤 됐을 때였습니다. 그동안 매일 집에서 연습하고 모르는 건 노트에 적어두었다가 다음 수업 시간에 물어봤습니다. 처음엔 단어조차 헷갈렸죠. 데이터는 휴대폰 용량 얘긴 줄 알았고 클라우드는 무슨 소리인지도 몰랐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큐알코드도 척척 찍고 사진도 밝기 조절해서 예쁘게 저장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날은 민재가 방학을 맞아 집에 놀러 온 날이었습니다. 할머니, 이모티콘 좀 보내주세요. 예전 같으면 그게 뭐였더라 하며 우물쭈물했을 텐데 이번엔 기다렸다는 듯 귀여운 강아지 이모티콘을 보냈습니다. 민재가 깜짝 놀라더군요. 헐 할머니, 이거 어디서 샀어요? 샀지. 쿠폰도 써서 오십 퍼센트 할인받았어. 민재는 눈을 동그랗게 뜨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웃음소리 속에 우리 할머니 대단하다는 기분 좋은 놀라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며칠 후 복지관에서 스마트폰 중급반에 지원하라는 문자가 왔습니다. 중급반 첫 시간 강사가 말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진을 영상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순간 예전 같으면 아, 나 못하겠다 하고 겁부터 났을 텐데 이번엔 설렘이 앞섰습니다. 저는 지난달에 찍어둔 가족 사진들을 꺼내 음악을 입히고 자막도 넣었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우리 가족 사랑해요 라는 문구를 넣었죠. 수업이 끝나고 강사가 제 영상을 보고 박수를 쳤습니다. 이건 바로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 어머니. 그 칭찬에 제 안에서 뭔가가 탁 하고 열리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 주 주말 온 가족이 모이는 날이었습니다. 저는 일부러 티비에 스마트폰 화면을 연결해 그 영상을 틀었습니다. 화면에 아기였던 민재부터 지금 키 큰 모습까지, 그리고 가족 여행 사진이 음악과 함께 흘렀습니다. 민재가 눈을 반짝이며 물었습니다. 할머니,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할미가 만들었지.
복지관에서 배워서. 순간 온 가족의 시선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며느리가 놀란 얼굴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런 거도 하세요? 그 말 속에는 예전처럼 못할 거다라는 전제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존경과 놀라움이 섞인 목소리였죠. 며칠 뒤 구청에 민원 처리를 하러 갔을 때였습니다. 대기석에서 제 옆에 앉은 어르신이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고개를 갸웃하셨습니다. 이거 정부이십사에서 등본 뽑는 건데 잘 안 되네. 예전 같으면 저도 몰라서 같이 헤맸겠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어머님, 제가 해드릴까요? 몇 번 터치하니 등본 신청이 끝났습니다. 그분이 연신 고맙다고 하며 웃으실 때 제 마음속엔 작은 뿌듯함이 가득 찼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불과 두 달 전 저는 큐알코드도 몰라서 마트에서 셀카 찍으며 웃음거리가 됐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구나. 저는 이제 더 이상 스마트폰보다 느린 죄인이 아닙니다. 대신 조금 늦게 배우지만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죠. 나이 들어도 배우는 순간만큼은 마음이 젊어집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새로운 걸 배울 때마다 이렇게 다짐합니다. 세상이 빨라도 괜찮다. 나는 내 속도로 가는 거니까. 제 이야기 공감되셨나요? 댓글로 다양한 이야기들 나눠주세요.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